네, 안녕하세요. 김영로티비의 김영로입니다. 어, 네, 지금 지방선거가 이제 그 결승점을 향해서 이제 막 달려가고 있습니다. 어, 유월 일일 이제 투표가 끝나고, 어, 뭐 유월 일일 어, 밤 늦은 시간이면 이제 당락의 윤곽이 이제 나올 텐데 뭐 시비가 엇갈릴 것 같습니다. 뭐 어찌됐든 음, 자신이 이 투입한 모든 노력의 결과니까 아, 그 결과를 겸허하게 받아들이는 수뿐이 없을 것 같습니다. 단지 어, 이상, 이상한 그 외생 변수가 거기에 개입이 되면 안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예, 오늘은 오월 이십칠일인데 예, 그 오늘은 뭐 특별한 그 소사가 없습니다. 기념할 만한 일도. 단지 이 오늘의 소사를 쭉 살펴보다 보니까 오늘 아그파라는 그 필름 회사가 파산을 한 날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남이 bankrupt이 된 그 날을 갖다 뭐 이렇게 기념할 만한 내용인가 해갖고서 방송을 만들었는지 모르겠다라고 말씀하실는지 모르겠는데, 어찌됐든 어, 이 정말 한 시대를 구가했던 그 필름 산업이 이제 퇴조를 하는 그 신호탄이라고 할까? 굉장히 그 기술의 발전이 어떤 그 산업의 향방, 흥망성쇠를 갖다가 또 이제 좌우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오늘 파산한 아그파, 아그, 아그파 그 회사에 대해서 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그파 굉장히 유명한 회사였죠. 여러분들 아그파 모르시는 분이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아그파, 아그파 게파트, 아그파 게파트 어, 엔브이, 줄여서 아그파라고 되어 있는데, 그래서 이게 독일말이니까 어, G E V A 어, E R T, A는 이게 A에 이렇게 우물하고 붙어서 왜 발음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그럼 게베트가 되겠죠. 뭐 어찌됐든 음, 게바트라고 돼 있으니까 게바트로 읽겠습니다. 아그파 게바트는 이미지를 만들고 처리하는 재생, 처리하고 재생산하는 아날로그 디지털 제품과 시스템을 개발하고 제조하고 배포하는 유럽의 다국적 기업이다. 예. 자, 벌써 아날로그라는 말이 나오죠. 또 디지털 제품도 나오네요. 그러니까 아날로그 디지털 제품을 다 만들었다는 얘기고, 아날로그적인 그런 요소들이 많이 들어있는 회사다라는 냄새가 딱 풍기네요. 네.
자, 밑에 제품군을 보면은 건강관리, 그래픽, 물질이라는 세 개의 주된 부서가 있는 이미지 기술회사이다. 건강관리, 헬스케어, 그 다음에 graphics, 그 다음에 material. 어, 뭔가 그, 어, 기본이 되는 그 물질을 그 이제 뭐 생산해내는 그런, 어, 제품군을 갖는 이제 회사라는 그런 얘기죠. 근데 이게 주된 부서면서, 어, 이 이미지 이 기술회사, 뭔가 그, 어, 영상, 이미지 그런 하여튼 뭐 그런 계통의 회사라는 얘기 같아요. 자, 과거에 아그파 필름과 카메라는 잘 나가는 소비자 제품들이었다. 그렇죠. 뭐, 어, 여기 밑에 뭐 나오겠지만 뭐 후지, 아그파, 또 코닥 뭐 이런 그 필름 회사들이 있었죠. 네. 뭐 그 회사들도 지금은 이제 유명무실해졌지만은, 그다음에 이제 카메라, 카메라 요즘 그 여러분들 그 스마트폰 들고 다니는데 그 전부 그 카메라 기능이 있죠. 아주 그 해상도가 아주 높아갖고 옛날에 뭐 그 사진을 찍으러 다니는 그 어떤 예술가적인 그런 사진 그 작가, 어, 그 사람들이 옛날에 들고 다니던 것보다 더 월등한 그, 어, 픽셀 수를 갖는 그런, 어, 핸드폰, 아니, 카메라를 여러분들 다 손안에 이제 들고 다니는 그런 지금 세상이 됐어요. 어, 그리고 옛날에는 뭐 여러분들, 어, 기억을 하시겠지만은 사진기에 이렇게 필름이 들어가 있어갖고, 어, 그 필름에 딱 이제 빛이 들어오면은 이제 그 이제 감광이 되죠. 그래서 이걸 이제 그 암실에서 이렇게 그, 어, 빨간 등 이걸 켜놓고 작업을 하면서 이제, 그 필름에 이제 박힌, 어, 어떤 이미지, 이제 그걸 갖고서 이제 인화지에다가 이제, 에, 그 그림을, 사진을 만들어내는 이제 그런, 그런 기술이었죠. 옛날 그 카메라라는 게. 근데 지금은 이제 완전히 디지털화 돼 갖고 그냥 갖다 대고 딱 찍으면 바로 이미지가 여러분들 그, 어, 손 안에, 컴퓨터 안에 그 저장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그게 이제 이 소위 이 회사의 운명을 갖다 좌우하게 만든 그 기술이, 기술의 원천이에요. 예. 그러나 이천사 년에 소비자 이미징 부서가 관리 매점을 통해 세워진 회사에 팔렸다. 음, 뭐 이 중에 그, 그 소비자 이미징 부서, 뭐 그런, 음, 뭐 그래픽 이런 것들이 거기에 관련되겠네요. 그 부서가, 어, 이 부서가 관리하는 매점이 이제 있었는데 그 매점이 뭔가 회사를 세웠는데 그 회사로 이게 팔린 거다라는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어, 글쎄요, 뭐, 어, 그, 하여튼, 음, 그걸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아니야. 그, 그 적당한 표현은 아니죠. 예. 하여튼 그, 어, 밑에 그 자식대한테 이제 거꾸로 어미가 이 먹힌 그런, 그런 그 모양새가 된 거예요. 그래서 새로 불리게 된 회사 이름이 아그파포토였는데 이천오 년 오월 이십칠일 날 파산을 신청을 이제 했네요.
그래서 이제 오월 이십칠일이 이제 아그파가 파산하는 날이다라고 지금 이제 보는 거예요. 자, 이천칠 년 사월 말에 아그파 게파트는 당초 계획했던 대로 세 개의 독립된 회사로 나눈 것이 더 이상 실현되지 않음을 선언하였다. 여기 이제 세 가지 그 주된 부서가 있다고 했죠. 헬스케어, 그래픽, 그다음 material. 이제 저런 것들을 그 하나하나의 독립된 회사로 이렇게 그 독립시켜서 어, 자회사를 이렇게 그 만들려고 그렇게 이제 했는데 그게 더 이상 실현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어, 회사가 이렇게 확장이 되지 않는다라는 그런 얘기죠. 사업이 결국은 안 됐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이천오 년, 칠 년 이때는 사실은 어, 디지털, 어, 디지털 혁명이 일어나는 때라고 보면 돼요. 어, 이미 뭐 그 이전에 에, 그, 어, 핸드폰이 이제 다 나와 있었고, 이제 거기에 이제 이 스마트폰이 이제 등장을 하면서 어, 거기에 이제 어, 사진 기능, 사진기 기능이 들어가 버리니까 그 이때까지 사진 찍을 때 뭐 필름을 이렇게 걸고서 그걸 감광시켜서 그걸 암실에 들어가서 뭐 참 화학약품 처리해서 인화지에다가 어? 그 영상을 때려박고 하는 그런 이제 기술은 이미 낡은 기술이다라는 얘기예요. 그런 복잡하고 그 지저분하고 그 화학약품 처리하려니까 뭐 지저분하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다음에 어, 하여튼 그 암실이라는 아주 열악한 그런 그 이제 환경 분위기 속에서 약품 냄새를 맡아가면서 이제 이 사진을 만들어내는 게 이제 더 이상 이제 인간 사회, 사회에 더 이상 그게 그 유용하지가 못했던 거예요. 왜? 그 이제 스마트폰이라는 게 나와서 이제 바로 그 피사체에 대고서 그냥 이게 버튼만 하나 눌러버리면은 사진이 탁탁 해갖고 나오는데, 그러니까 이게 세상이 바뀐 겁니다. 이게 digital signal processing이라는 게 인간의 삶을 통째로 바꾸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어, 디지털 세계에서는 별의 별일이 다 이제 일어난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선거 부정도 그 디지털 세계를 통해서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어찌됐든 음, 그건 조금 정치적인 얘기고, 어, 이 아그파 게파트 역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팔백육십칠 년에 독일의 베를린에 세워진 약품사인 아그파사와, 처음엔 약품회사였네요, 아그파가. 그 다음에 천팔백구십사 년 벨기에의 안트베르펜이라는 데에서 세운 인화지 제조 게바트 사진 제조사가 어, 그래서 이 차 세계대전 후인 천구백육십사 년, 뭐 그건 이십 년이 지난 다음인데 이 차 세계대전 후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나 모르겠습니다. 어찌됐든 후는 후죠. 천구백육십사 년 사업을 이게 통합을 한 거예요. 약품사하고 인화지 제조하고 통합하면서 이제 아그파 게파트가 이제 생겨난 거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아그파사와 게파트사가 합친 게 아그파 게파트예요.
그래서 본사는 벨기에에 위치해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천팔백구십일 년부터 천구백구십구 년까지 독일의 종합화학 약품 메이커인 바이엘사의 자회사였다. 예, 바이엘사 잘 알죠? 바이엘 아스피린. 네? 여러분들 잘 아는 그 회사입니다. 그거에 이제 자회, 자회사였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아그파 게파트가. 여기에 자기 테이프나 복사기, 스캐너를 비롯하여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고 있다. 예, 자기 테이프, 마그네틱 테이프죠. 뭔가 그 데이터를 갖다 이제 기록을 해놓을 때, 어, 저 자기 테이프에다 이제 기록을 해놓으면은 그 테이프를 다른, 어, 컴퓨터에 가서 걸고서 이제 볼 수 있으니까. 저 시대에는 저것도 굉장히 유용한 기술이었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그 테이프가 이렇게 쭉 감기는데 <clears throat> 속도에도 문제가 있지만은 어, 어딘지 모르게 불편하고, 어, 데이터를 찾기도 어렵고, 그다음에 이제 이게 테이프가 늘어지고 끊어지고 그러면 이제 엉망이 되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복사기, 복사기가 이제 제록스 복사기 같은 것들이 나오죠. 그다음에 스캐너, 어, 어떤 그, 어, 하나의 그 종이 위에 써 있는 어떤 그림이나 뭐 글씨 같은 것들 이런 걸 갖다 이제 스캐닝을 하면 그대로 이제, 어, 그 제이피지 파일로 이제 만들 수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뭐 하여튼 비롯해 갖고 다양한 제품을 이제 만들고 있었어요. 어, 그랬는데 이제 그 이전에 보면 사진용 필름 메이커가 있죠. 어, 제가 아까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아그파, 후지, 코닥. 이 후지는 그 일본 제품이죠. 그렇게 이제 함께 세계 톱 쓰리에 들어갈 정도로 유명했었죠. 옛날에 뭐 아그파, 후지, 코닥 뭐 이렇게 셋을 이제 꼽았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스마트폰, 디지털 카메라가 보급이 되면서 누가 그 필름을 쓰겠어요. 그 판매액이 자꾸 줄어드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회사가 문을 닫을 수뿐이 없죠. 이천사 년 십일월에 필름 부문이 신설이 되면서 아그파 포토사를 갖다 매각을 해버렸다. 장사 안 되는 건, 사업 안 되는 건, 사업성 없는 건 그냥 과감하게 잘라서 팔아버리는 거예요. 그걸 또 필요로 하는 회사들이 있을 테니까. 아그파 포토는 아그파 게파트로부터 상표를 빌려 어, 아그파 브랜드의 필름을 생산하고 있었지만 이천오 년 오월에 파산을 신청했다. 결국 아그파 포토도 안 되는 겁니다. 네. 디지털 기술에 밀려갖고 안 되는 거예요. 이 아날로그 기술이라고 하는 것이. 그 뒤로 독일의 한스 오만코 케이지사가 아그파 브랜드의 흑백 필름 인화지 사업을 유지하고 있고, 있고 그러니까 겨우 명맥만 유지하고 있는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독일의 루푸스 이미징 앤 미디어사가 아그파 브랜드의 필름이나 메모리 카드를 판매를 하고 있다. 네. 여기는 완전히 그 아날로그적인 그런 사업, 사업 제품을 만들고 있고, 여기는 그래도 조금 디지털화된 거죠. 필름이나 어, 메모리 카드 뭐 좀 조금 디지털화됐지만 어, 스마트폰이라는 그 어, 기능을 생각하면 뭐 이것도 굉장히 불편한 그런 기술의 어떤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그파가 파산한 날, 아그파 게파트, 줄여서 이제 아그파라고 이제 얘기를 이제 하는데, 아그파가 파산한 그 내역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봤습니다. 네, 이상과 같이 아그파 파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사실 뭐 어, 남의 회사가 어, 부도가 난 거, 파산한 것을 놓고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좀 어, 미안한 뭐 일면은 있는데, 제가 뭐 이런 방송을 만든 이유는 파산을 즐겨 본다는 게 아니고 기술의 발전이 그 산업의 향방을 어떻게 바꿔놓느냐, 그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아날로그적인 그런 산업이 디지털 기술이 발전하면서 완전히 이제 무용지물이 된 거죠. 요즘 뭐 누가 그 필름을 갖고 사진을 만들어내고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그 이제 작업을 하는 데가 어디 있겠어요? 어, 우선 우리 실생활에서 사진을 찍는 것도 전부 디지털 어, 카메라, 즉 뭐 여러분들 손 안에 있는 그 스마트폰에 있는 카메라 기능으로 모든 것을 다 대체해 버렸으니까 필름을 쓸 일이 없죠. 여러분들 그 병원에 가면은 엑스레이를 이제 찍으시죠. 뭐 엑스레이뿐만 아니라 어, 뭐 씨티나 엠알도 그렇고, 그다음에 엔지오로 그 혈, 그 혈관, 심혈관 보는 그런 그 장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전에는 전부 그 필름에다가 이제 그 인화를 해서 그걸 갖다 이제 그 형광판에다 걸어놓고 이제 봤죠. 그리고 이제 엔지오 같은 것은 이제 시네 프로젝터를 이용해서 마치 삼십오 밀리미터 그 영화를, 무성 영화를 보듯이 심장 핏줄이 이렇게 뛰는 걸 갖다가 심혈관 핏줄이 뛰는, 뛰는 모습을 갖다 그대로 보면서 어디가 막혔다. 그래서 이제 어디를 그 뭐 뚫어주든지 아니면은 뭐 확장해주든지 아니면 우회시키든지 그런 이제 시술을 이제 하게 되는데, 이제 그, 그것도 이제 전부 디지털화 돼 있어 갖고 그냥 컴퓨터 모니터를 보면서 모든 것을 다 처리를 하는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기술의 발전이 산업에 미치는 영향이 엄청 크고, 어, 때로는 그 산업이 부도가 나고 이 지구상에서 이제 거의 존재 가치가 없어질 정도로 이렇게 미미하게 이제, 어, 전락해가는 그런 경우를 이제 흔히 이제 볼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예, 예, 오늘 그 아침에 이제 출근을 하면서 음, 그 전철역에 있는 그 사거리 정자에서 잠깐 앉아서 이제 풍경을 이렇게 봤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 카톡에 들어온 그 글을 하나 이제 쭉 읽어봤는데, 그 내용이 이제 천구백육십 년대 한 중반, 중후반이죠. 그때 당시에 이제 우리나라가 그 반도체 산업을 어떻게 이제 시작을 했으며 그것을 이제 부흥시키고 융성하게 만들었느냐는 그 이제 일화가 소개된 내용이었습니다. 거기에 이제 등장하는 사람이 이제 세 명인데 이름이 끝에 다 희자가 들어갔습니다. 어, 물론 뭐 박정희 대통령하고, 어, 그다음에 김환희 박사, 그다음에 이제 삼성전자의 이제 이건희 회장, 뭐 지금은 다 돌아가셨지만은 김한희 박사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이건희 회장하고 박정희 대통령은 돌아가셨죠. 어, 그분들이 이제 앞을 내다보고 어, 그 어, 반도체 기술을 갖다 이제 개발을 한 거죠. 글쎄 뭐 며칠 전에 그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뭐 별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좋아하진 않지만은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방한을 했습니다. 사실은 어, 미국 대통령이 우리나라를 그렇게 먼저 새로운 대통령이 나왔을 때 먼저 찾은 것은 아마 이례적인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그만큼 이제 대한민국의 존재가 부각이 돼 있다라는 뜻인데, 어, 오면서 그런 얘기를 한 것을 제가 보도에서 본 것 같아요. 어, 반도체가 미국에서 어, 개발되고 만들어졌지만은 이제 에, 그 반도체를 그 양산하는 또 훨씬 더 그때 당시보다는 훨씬 더 어, 고집적의 그 반도체를 만들어내는 어, 한국을 자기가 찾았다. 뭐 이런 말을 했던 것을 어떤 뉴스에 본 것 같습니다. 뭐 사실 맞는 얘기죠. 근데 그게 일이 그렇게 되, 되어 가기까지 에, 그 이름에 희자가 들어가는 세 분의 그 희, 그래서 주요 삼희라고 <laughs> 이제 에, 누가 표현했던데, 그분들이 이제 그만큼 앞을 내다보고 통찰력 있게 국가 산업을 갖다 이끌어갔던 겁니다. 그런 지도자가 나타날 때 국가가 융성을 하는 거예요. 그런 뭐 지도자라는 게 꼭 정치 지도자뿐만 아니라 뭐 산업계에서도 그렇고 그다음에 교육계에서도 그렇죠. 그래서 아그파 파산일이라는 것을 이제 보면서 기술의 개발, 기술의 발전이 어, 산업에 미치는 영향, 어, 우리 그 인간 삶에 미치는 영향, 이게 지대하듯이 우리가 지금 이렇게 융성하게 그래도 살고 있는 것들이 다 그런 혜안이 있었던 정치 지도자의 통찰력 때문이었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됩니다. 예, 오늘 아그파 파산일이었는데 뭐 아그파 입장에서 보면 속쓰린 날이지만은 어찌됐든 어, 기술의 추이라는 게 그렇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 방송을 만들었습니다. 네, 이상 김영로티비의 김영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